이번에 그 설립 기념주일 기념품을 이렇게 준비하고 나서 어느 분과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아, 다음에는 뭘 할까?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다음에는 기념품은 말고 이건 어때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학교도 학교 개교 기념일이면 쉬고 회사도 창립 기념일은 쉬는데 왜 교회는 설립 기념일인데 안 쉬냐. 그래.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서 <laughs> 36주년에는 예배를 <laughs> 쉬지 않을까. 참 재밌는, 그런데 정말 한번 해보고 싶은 일이긴 합니다. 한 100주년 되면 그때 한번 해보시죠, 누가. <laughs> 네. 이렇게 모든 사람들, 여러분들이나 저에게나 생각할 때마다 기억에 떠오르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기 마련이죠. 선교지에 가 계신 선교사님들, 그리고 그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하기도 하고, 때로는 고향 교회를 떠올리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본인이 받았던 그 은혜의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그 교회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정작 그 교회에 갔을 때의 모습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냥 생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가 크다 싶은 그 교회를 늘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알고 있는 교회들 가운데 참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또 힘들어하는 교회들이 있다면 역시 그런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간절한 기도가 있었고, 그 기도를 할 때마다 오늘 말씀을 보니 너희를 기억한다. 네. 기도할 때마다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기억하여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실질적으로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풀려난 후에 가장 처음 도착한 곳이 바로 데살로니가였고 그곳에 교회를 세운 것이죠. 그런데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복음을 전했냐? 그게 아니에요. 단 3주 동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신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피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급히 떠나야만 했습니다. 아니, 3주 동안에 어떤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복음이 그들에게 어떻게 영향력을 미쳤길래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깊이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마다 기억하는 교회가 됐는가? 그 시간이 짧으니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더더욱이 안타까울 수도 있죠. 아, 시간이 좀 더 있었더라면, 좀 더 있었더라면 하는 이런 마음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치 내팽개치듯 그냥 놓고 떠났던 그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그 소식을 들으면서 더 깊이 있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복음 안에 잘 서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었고 또 사도 바울의 그러한 기도에 따라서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기쁜 소식이 들려온 거죠. 그래서 이러한 기도와 함께 이렇게 든든히 세워져 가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더더군다나 한 교회가 성도들에게 그리고 또 그곳을 거쳐간 많은 사람들의 기억 가운데 좋은 기억으로 있고 그리고 기도하게 되는 그러한 중보의 기도를 하게 되는 그러한 교회라면 참 복된 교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세 가지예요. 이렇게 한다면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그것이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라는 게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믿음으로 행한 일, 뭐 이렇게 번역하고 있기도 합니다. 믿음과 일, 믿음과 행위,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 뭔가 배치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구원받는 게 믿음으로 되는 거지 행위로 되는 것이냐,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강조한 사도 바울이 믿음의 역사라니, 믿음의 행위라니, 믿음의 수고라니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가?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 보면 결코 이것은 배치되거나 이치에 맞지 않는 그러한 내용이 아닙니다. 왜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행하는 일로 해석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너희가 믿느냐? 그렇다고 하면 그 믿음에는 반드시 역사가 따라야 한다. 그 믿음으로 인한 행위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행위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복음을 들어 구원을 받았고 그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그러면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믿음을 바탕으로 자신들의 믿음을 증거하는 삶을 드러내는 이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일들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들이 우리에 대해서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보십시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 믿음이 아니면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없죠. 더더군다나 그 당시에 정말 수없이 많은 신들이 도시에 가득 차 있고, 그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또 세상의 그러한 가치관이나 세상의 방식을 가지고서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곳이었습니까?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삶에 대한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들을 다 버리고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과 함께 그 결단의 삶을 살아가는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이겠냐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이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건 정말 쉬워요. 아니, 믿는다고 말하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믿는다고 말하는 것과 동시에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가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내 성질도 죽여야 되고, 또 때로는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이러한 습관도 버려야 되고, 특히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는 악의 모양까지도 다 버려야 하는 그러한 삶, 정신이 개조되어야지만 되는 그러한 삶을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이겠냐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20년, 30년, 아니 더 긴 기간 40년 내 방식대로 살아오고 세상에 맞춰서 그 흐름에 따라 살아왔던 사람이 이제 믿는다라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걷는다는 일이 그렇게 쉽겠냐 하는 것입니다. 어렵지요.
특히나 이 당시에 지금 우리의 상황과는 좀 다르게 믿는 자들의 그러한 순교의 역사들이 계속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마침내 믿었기 때문에 죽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이 공포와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이 일은 칭찬받아 마땅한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이 일을 끝까지 격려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활동했던 대적자들이 누구를 실제로 죽이려고 합니까? 사도 바울을 실제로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도망을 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겠냐는 거죠. 바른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따라 살려는 그 사람들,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때로는 만날 수 있는 위험과 어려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과 그런 순간에도 믿음이 그들의 삶 가운데에 불러일으킨 삶은 그 순교까지도 각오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정말 필요합니다. 믿는다는 것, 우리가 쉽게 나 구원받았지, 영원한 천국에 가 라는 그저 내가 누리고 얻을 것에만 집중한다면 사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올바른 믿음 생활이 될 것이라고 장담할 수만은 없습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 그것은 사실은 시작에 불과한 것이고, 그 시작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 자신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따라 살겠다고 다짐하고 또 결단해야만 그렇게 걸어갈 수 있는 길이고 그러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그 일들, 그 삶은 그렇게 쉬운 일들은 아니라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베레아로 피신시킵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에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실은 자신들의 위험을 무릅쓰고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도 바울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죽음을 무릅쓰고 위험을 무릅쓰고 말입니다. 이렇듯이 믿음은 반드시 그들의 삶의 변화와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삶을 따라 살도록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따라서, 그 능력을 따라서 우리 역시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이러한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굉장한 핍박과 박해 가운데에서 흩어져야 당연한데 오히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소망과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든든히 교회를 세워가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사도 바울이 2장 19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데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는 내 자랑이다. 너는 내 면류관이다. 너는 나의 기쁨이고 나의 영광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겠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얼마만큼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해냈던 믿음의 결과로 인한 삶들을 스스로 책임졌다는 사실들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데살로니가 교회와 그 성도들을 자신의 가장 큰 기쁨과 자랑으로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우리 갈릴리 교회가 그리고 또 이곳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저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장 큰 자랑이 되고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가 바로 사랑의 수고인데요. 어떤 수고로운 일들이 어떤 공동체나 다 필요하기 마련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뿐만 아니라 그냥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모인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희생하지 않으면 이게 잘 굴러가질 않아요. 누군가가 낮아지지 않고 누군가가 어려운 짐을 지지 않으면 공동체가 유지되는 일들이 쉽지 않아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각자 각자에게 맡겨진 것 분량 이상으로 희생하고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뭔가 좀 더 자연스럽고 유기적으로 공동체가 운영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그 사랑에 대한 수고로움이 없다면 그러면 결국은 기름칠되지 않은 삐걱거리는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 그것 이상으로 그 사랑에 대한 수고들이 있을 때에 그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나 제가 우리 갈릴리 교회 봉사활동을 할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어제부터 나오셔서 말하지 않아도 그냥 서로들 연락하셔서 나오셔서 음식을 준비하고 또 오늘 새벽에 나오셔서 또 준비하고 어제 못한 분들 또 오늘 나오시고 오늘 새벽에 못한 분들은 예배 마치자마자 또 내려가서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일을 잘 분담해서 권사님은 언제 나오시고 권사님은 시간 이렇게 하시고 이래서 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마치 내 가족을 먹이는 것처럼 또 내 자녀를 돌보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나와서 하시는 그런 수고로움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어르신 식사봉사를 할 때에 그 소머리 해장 뭐지요? 소머리 국밥. 네, 그거 <laughs> 둘이 헷갈리네요. 또 합쳐졌네요. 소머리가 해장국이 됐네요. <laughs> 소머리 국밥을 끓이면 그 하루 종일 끓이잖아요. 밤새. 그러면 권사님 나와서 그거 불 조절해가면서 밤새 끓이는 거예요. 밤새. 돈 주고 시키면 그러면 하죠. <laughs> 저는 합니다. <laughs> 그런데 그런 것 없잖아요. 그냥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의 표현이고 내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일을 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랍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다 모든 기관과 부서들 그리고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갈릴리 교회 안에서 내가 해야 될 사랑의 수고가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다 해내고 계시다니까요. 여러분들은 모르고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아 라고 말할지 몰라도 보는 제 입장에서는 아, 저분은 저렇게 사랑의 수고를 나타내고 계시구나. 아, 저분은 저렇게 또 사랑의 수고를 하고 계시구나. 다 보이죠. 이런 사랑의 수고가 있기 때문에 갈릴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고 그리고 정말 특별한 잡음 없이 이렇게 잘 운영되고 또 유지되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수고가 없이는 참으로 어떤 것이든지 제대로 서 있을 수도 없고 오히려 불협화음만 계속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일하는 거 중요하죠. 어떤 목표를 정하고 어떤 일을 하는 거 중요해요. 그리고 그 일들을 잘하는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이때에 열심히 수고는 하지만 사랑이 없이 그 일들을 하면 우리의 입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나도 모르게 불평이 터져나오고, 아이고 이거 그냥 사람 사서 하면, 아니 그 요즘 음식도 좋은데 식당에서 음식 그 다 된 거 사다 끓이기만 하면 되는, 예, 이런 말들. 제가 그래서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저희가 그래서가 아니고 만약에 그런 일들이 조금이라도 불평이 되면 차라리 사람을 써서 청소하고 사람을 써서 음식하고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이유는 단 하나예요.
정말 좋은 일, 수고로운 일을 하면서도 불평을 하면서 또 그리고 원망을 하면서 이렇게 일하면 그분에게 복이 안 되니까 차라리 우리 그럴 것 같으면 사서 먹고 사람 사서 청소합시다. 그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우리에겐 그런 필요가 없지요. 모든 일들에 매사에 여러분들이 애써 수고하고 계시고 또 그리고 그 수고들이 다른 모든 이들에게 기쁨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봉사하는 사람들 많고 또 수고로 일하는 사람들 많고 또 전도하는 사람들 많고 가르치는 교사들 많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다른 사람들, 그 상대, 내가 하는 그 일의 원동력이 사랑이 아니라면 그냥 잠시 쉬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를 일으키는 그러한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의 가슴에 가득 차다 차다 그러다가 흘러나오고 삐져나올 정도 되면 그때 사역하셔도 결코 늦지 않아요. 그냥 누가 하니까 내가 그래도 뭐 이렇게 교회에서 이런 이런 자리에 있는데 아휴 그래도 해야지 이런 마음이면 그냥 안 하시고 쉬셨다가 다음에 하시는 게 나아요. 이제는 내가 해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랑으로 할 수 있지라고 생각될 때 그때 하셔도 늦지 않으세요. 교회의 모든 일, 사실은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그리고 그 모든 것들 밑바탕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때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은 서로 간에 어색하고 힘들고 깨지는 관계의 결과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사랑으로 하는 모든 일들 수고롭습니다. 그러나 그 수고의 땀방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오히려 목을 축이고 그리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일들이 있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시고, 더더욱이 교회는 그 사랑의 그 땀, 그 수고의 땀 한 방울로 인해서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소망의 인내예요. 우리에게는 이 소망이란 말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우리야말로 정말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고 의미 없는 시간들을 낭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돈 그 아까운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돈들까지도 교회에다가 허비하는 사람들로 그렇게 되고 말 것입니다. 뭐가 없다면? 소망이 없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 그리고 또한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소망이 있잖아요.
그 소망을 잃지 않도록 꼭 부여잡으시기 바랍니다. 대신 그 소망이 내가 원하는 그때에 이루어진다는 이 생각 역시 우리가 내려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러한 소망들이 이루어진다, 또 이루어지길 바란다, 그렇다면 거기는 인내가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인내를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이번에는 어떤 선물이 올까? 11월부터 12월 초부터 그냥 고대하고 기대하고 소망하지요. 그러다가 선물을 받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처럼 그 아이에게는 그냥 오늘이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는데 그냥 오늘 크리스마스라고 하고 받고 그 다음 진짜 크리스마스에는 안 받아도 괜찮으니까 오늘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까지도 말하죠. 그러나 때가 있고 그리고 정해진 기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우리의 이 주님의 다시 오시는 재림과 그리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그곳으로 입성하는 그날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은 우리가 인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헛된 시간이냐? 결코 그렇지 않지요. 오히려 그 인내가 우리를 이겨나가게 하는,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우리를 위협하는 죽음의 위협까지도 이기게 하는 그러한 힘과 능력이 바로 이 소망의 인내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내일에 대한 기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당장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참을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 주님을 향한 참된 충성과 그리고 우리의 목숨도 아깝지 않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러한 소망의 인내가 있어서 환난이나 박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죠. 그 당시에 가장 그들을 위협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는데 그들의 시기와 그리고 질투, 악감정 이러한 것이 아주 극에 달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믿음도 사랑도 소망도 전혀 변질되지 않고 잘 지켜졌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는 내 자랑이다, 너는 내 기쁨이다, 너는 내 면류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도 바울의 기억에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 그리고 또한 우리 갈릴리 교회가 주님의 마음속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 그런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향해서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 그보다 더 크게 여러분들을 자랑스러워하시고 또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갈릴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